예.
얼음 뚫는 게 없지요?
얼음 뚫리는 거요?
예, 없지요?
이, 이거 돌리고 이런 거요?
아, 이런 거 말고라도 이렇게, 이렇게 뚫는 거.
없죠, 없죠. 예, 예.
내가 갈치기 하나 드리고 갈게요.
또 있습니까?
얼음 깨는 건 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내가 만든 거 있는데,
예.
그거 쓰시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어차피 나는 뭐 필요하면 또 만들면 되는 거니까, 그런 거는. 이게 깨는 거예요. 이게 이 면이 있고요. 면이, 요 맑은 면이 있어요.
예. 예, 예.
이 맑은 면은 각을 잡을 수 있어요. 여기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각을.
예.
각을 잡고, 이렇게.
처음에 할 때.
예. 이렇게, 이렇게 크면은 옆으로 가요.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옆으로.
이, 이, 이해가, 이해가, 예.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들고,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이제, 이제 내가 크기에 따라서 이제 깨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이렇게 깨는 거예요.
예, 알겠, 예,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내가 크기에 따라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낚시 선수 되시겠는데?
아니, 올해 이렇게 이제 내가, 예, 아이고, 잘 만들었, 튼튼하게 전부 잘 만들었네.
내가 이거 만들었는데, 조금 무거워야 그게 되거든요.
어, 나가 놔둬 버려, 가만.
맞아. 혹시 세 마리, 네 마리 잡으신 거 아니에요?
우리 빙어 낚시 마지막 날 때 영주 고수님께서 얼음 깨는 기구를 하나 주셨어요. 다시 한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